여러분, 해피 고선생입니다. 오늘은 모든 직업은 극한 직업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러셀TV에서 예전에 이 진세훈 원장님이 인터뷰하신 내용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좀 되게 이분은 좀 진실되게 삶을 살고 계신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이번에 영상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의사로서 우리가 산다라는 것은 되게 일반인보다는 좀 더 명품을 갖는다든지 골프를 친다든지 그래도 좀 더 화려한 삶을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죠? 근데 모두가 다 그렇게 사는 삶은 아니겠죠. 그거는 선택의 문제이니까. 그래서 이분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거를 추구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 골프는 자기랑 맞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가 된다라는 거. 명품도 좋지만은 물론 명품을 만약에 돈을 많이 들여서 하게 되면 이 돈의 가치로 인해서 남들 보기 좋음이 아닌 뭔가 기능적으로 뭔가 더 잘 이게 사용하기가 좋다라고 한다라면은 사겠지만 굳이 살 필요가 있겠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의사라는 직업을 우리가 화려하게 보니까 다 무조건 좋다라고만 볼 수 있고 다 남들의 직업은 다 좋아 보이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 이런 것에서도 판가름이 나겠지만 어쨌든 모든 직업은 여러분 우리가 남들 직업은 쉽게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다 그 고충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직업은 힘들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최고로 그죠? 부자인 사람이 걱정이 없겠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듯이 모든 사람에게는 다 그만큼의 그런 고민과 고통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모든 직업은 힘들기 때문에 난관을 극복하는 게 중요한데 이 난관을 만났을 때 이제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따라서 삶이 바뀌겠죠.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천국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닌 우리가 하늘을 우러러 보라 하지만 힘들 때 사실은 지옥 밑 바닥에 존재함을 본인은 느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희망은 절망 밑에서 발견되었다. 본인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을 이제 경험했을 때, 어려운 것을 만났을 때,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희망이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그죠? 근데 거기에서 주저앉아 버리면 더 이상 나갈 수가 없는 것이고, 계속 뭔가를 뚫어 나가기 위해서, 헤쳐나가기 위해서 계속 계속 할수록 본인이 이제 남들이 주는 게 아니라 자신이 이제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50대에 깨달았다고 합니다. 희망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하에, 저기 밑에 지하에 있다라는 거죠. 그 지하에 있는 그 희망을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본인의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의사라고 해서 무조건 다 우리가 뭐 부자로 살 것이다, 행복할 것이다, 걱정 없을 것이다, 돈 많이 번다, 이런 그런, 물론 그런 분도 계십니다. 그죠? 근데 의사라고 다 성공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의사이지만 또 요즘에는 또 폐업도 많이 그죠? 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누구의 직업이 좋다라기보다는 자신의 그 만족, 자신이 만족하느냐 안 하느냐의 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이 있는 한 여러분 우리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죽지 않는다라면 살아 있으려면 필요한 게 결국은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살려면은. 그래서 이 두 가지 음식하고 돈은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데 죽기 전까지는 꼭 필요한 거라는 거죠. 물론 돈이 많으면 좋지만 돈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활함에 있어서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돈은 필요하겠죠. 음식도 마찬가지죠. 그죠? 배가 불러 터질 정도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만큼은 우리가 생명 유지에 필요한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인간의 본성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게임을 해도 그렇죠, 여러분, 그죠? 여러분들이 게임을 해도 그렇고 일상에서도 마찬가지 자신을 지키려고 우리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내 생명을, 그죠? 나의 이 생명을 유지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누구와 싸웠을 때 내가 당연히 이기고 싶은 것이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쟁을 하게 되면 당연히 내가 이기고 싶죠. 그죠? 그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생명이 있는 한 우리는 사람인 이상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게 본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과 아니면 어떤 뭐 물건이든 뭐든 간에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뭐 이렇게 관계를 하거나, 그죠? 이렇게 뭔가를 뭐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뭘 물건 하나 줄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물론 줄 때도 있고 받을 때도 있지만 사람인 이상은 기본적으로 이익을 추구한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그 이 본성에 준해서 내가 상대방에게 받으면 어때요? 우리가 뭔가를 받게 되면 부담감이 생겨서 또 하나를 줘야 된다라는 그런 좀 빚진 느낌이 드는 게 결국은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한 이 인간의 본성은 어쩔 수가 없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하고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나의 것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나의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그래서 서로 좀 더 나누면서, 그죠? 서로 위하면서 이렇게 노력해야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 후대가 살아가는 세상이 아름답고 좋다라는 말씀이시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의사잖아요. 그죠? 성형외과 의사니까 이 얼굴을, 그죠? 이 아름답게, 그죠? 고쳐주는 일을 하시는데, 자, 그러면 이분께 물어봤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쁘게 보이는지 물어봤어요. 자, 어떻게 보이는 사람? 예, 잘생긴, 예쁜 이런 사람보다 사실은 밝게 웃는 사람이 제일 예쁘답니다. 그래서 밝게 웃는 여자가 제일 예쁘다 하는데, 그래도, 그죠? 제일 보기 싫은 사람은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제일 꼴 보기 싫은 여자는 여러분 자신이 예쁘다는 걸 알고 과시하는 여자랍니다. 여러분. 남자도 똑같다라고 합니다. 남자도 자기가 멋있는 걸 알고 뭐 잘생긴 남자가 있고 예쁜 여자가 있다라면 누가 봤을 때, 그죠? 누구나 봤을 때 객관적으로 이쁘다, 잘생겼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스스로가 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죠, 그죠? 자신이 예쁘다, 자신이 잘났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꼴 보기가 싫다라는 거죠. 이는 우리 인간의 좀 약간 심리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인식하지 말라라는 거죠. 인식하지 말라. 아, 내가 그냥 남들이 예쁘다 하면, 남들이 잘생겼다 하면 그런가 보다라고 하는 거지. 그거를 너무 나는 잘생긴 사람이야, 나는 예쁜 사람이야 이렇게 인식하는 순간 그거는 예쁨이 사라져버리고 멋짐이 사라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하실 때 저는 좀 공감이 된 게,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죠? 자신이 뭐 하다라고 너무 자신을 내세우는 것도 물론 필요하지만 너무 과하게 이런 경우에는 사실 꼴 보기 싫잖아요. 그죠? 너무 과하게 자랑을 한다든지 너무 과하게 뭔가 자신감이 차서 상대방을 무시한다든지 이러면 우리가 싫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예쁘게 생기지 않더라도, 그죠? 멋있게 생기지 않더라도 이 밝음을 주는 게, 긍정을 주는 게 사실은 우리 그 사람을 인식함에 있어서는 더 좋은 영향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의사는 아까 어때요? 우리가 화려한 삶을 살 것이다라는 그런 우리가 막연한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부자는 무조건 다 행복할 것이다. 뭐 내지는 이런 것들, 그죠? 그런데 이 환상이라는 걸 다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 사람은 어떤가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좋은 면도 있지만 사실은 뭔가 추한 면도 있죠. 우리 내면에는, 그죠? 우리 뭐 행동을 그럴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이 환상이라는 것을 좀 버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세상에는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나쁜 것도 있고, 양면성이 있죠, 그죠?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고, 그죠? 슬프면 또 기쁜 게 있듯이, 그래서 세상에는 우아한 것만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죠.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왜 그렇게 보이는 거 있죠. 우리 SNS 상에서 보이는 거는 좋은 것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유튜브에서 좋은 것 모습만 보여주고 아름다운 모습만 보여주고 좋은 것만 이야기하니까 그게 전부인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그죠? 행복하게 살려면 결국은 좋아하는 것을 나누면서 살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환상을 좀 버리라는 거. 그래서 의사도 무조건 좋고 뭐 이런 면만 있는 게 아니라 그죠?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것들 똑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인생 조언입니다. 70세 인생 조언이 뭐냐면 여러분 다 아는 것이죠. 그죠? 노년을 준비하는 것은 두 가지 필요한 게 체력과 돈이랍니다. 이 너무 당연하죠. 그죠? 건강을 잃으면 우리가 모든 것을 잃는 거니까. 근데 노년에 또 돈이 너무 없다라면 이 삶도 힘들죠. 그죠? 그래서 우리 노년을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는 체력을 꾸준하게, 그죠? 건강 관리를 하면서 돈을, 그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투자를 하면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젊은 사람이라면 아직 노년을 준비하지 않는 젊은 사람, 준비가 아직 필요하지 않는 젊은 사람이라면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자기 일에 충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는 여러분만의 그죠? 여러분의 시기가, 기회가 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분 이렇잖아요. 그죠? 나는 정직하게 일하는데, 난 성실하게 내 일을 하는데, 나에게는 뭔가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은 것 같고, 출세를 하지 못하는 것 같고, 성공을 하지 못하는 것 같다. 근데 뭔가 얍삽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있죠. 그죠? 뭔가 진실되지는 못하지만 기회를 착착 잘 잡아서 하는 사람들, 뭔가 성실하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아 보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은 지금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한순간에 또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죠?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부러워하거나 조급해하지 말고 자신의 시간에 정직하고 성실함으로 이 두 가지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을 한다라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기회를 반드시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분 영상을 보고 싶으면 여러분들 한번 의사의 삶이 그냥 대단한 그런 삶이라기보다는 너무나 본인의 그 색깔이 뚜렷하게 보여서 저는 참, 아, 어른이라면 이런 면이 있지 않아야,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게 뭔가 그 세상을 통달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예, 그런 인생 조언, 정말 대선배로서의 인생 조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좋게 들었는데 이게 여러분 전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네요. 이 좋았던 것을 전달해 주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그런 영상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